이천이십사 년 SBS 트로트 대전은 대한민국의 트로트 팬들에게 또 한 번의 잊지 못할 순간을 선사하며 트로트 장르의 저력을 다시금 증명한 축제였습니다. 이 대회는 매 시즌마다 트로트라는 장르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는 장으로 자리 잡았고, 특히 올해는 영탁의 출연으로 더욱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영탁은 한국 트로트계에서 단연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아티스트로 이번 무대를 통해 그의 진가를 유감없이 발휘하며 시청자들과 관객들의 뜨거운 찬사를 받았습니다. 영탁이 트로트 대전에 등장한다는 소식은 대회 시작 전부터 팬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았습니다. 그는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선 예술적 감각과 강렬한 무대 장악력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는 능력을 가진 아티스트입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퍼포먼스에 그치지 않고 감정과 스토리가 어우러져 관객들에게 마치 한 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한 경험을 안겨주었습니다. 특히 이번 대회에서 영탁이 선보인 솔로 무대는 그가 왜 트로트계를 대표하는 가수인지 다시금 증명한 시간이었습니다. 영탁의 목소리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매력을 그대로 담아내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가미하여 과거와 현재를 잇는 다리 역할을 했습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히 귀로 듣는 음악이 아니라 감정으로 공감하고 마음으로 느낄 수 있는 깊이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의 무대는 정교한 구성과 감성적인 연출로 이루어졌습니다. 무대 조명, 의상, 세트 디자인, 그리고 그의 표정과 제스처까지 모든 요소가 조화를 이루며 영탁이라는 아티스트의 색깔을 완벽히 드러냈습니다. 이러한 세밀한 연출은 그의 음악적 비전과 무대에 대한 철저한 준비성을 보여주는 대목으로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영탁의 퍼포먼스는 단순히 가창력을 뽐내는 것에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의 무대는 감정과 열정으로 가득 차 있었고, 관객들은 그의 진심이 담긴 노래를 통해 깊은 울림을 느꼈습니다. 그는 무대에서 강렬한 카리스마와 동시에 섬세한 감정선을 표현하며 관객들과 자연스러운 교감을 이끌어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부드러움과 강렬함이 공존하는 독특한 매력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듣는 이들의 마음 깊숙이 스며들었습니다. 특히 영탁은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진 특유의 감성을 현대적인 스타일로 재해석하며 새로운 세대에게도 매력적으로 다가갔습니다. 그의 무대는 트로트 음악이 가진 전통적 매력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으로 대중과의 공감대를 넓혔습니다. 이는 트로트 음악이 과거의 유산에 머물지 않고 지금도 계속해서 진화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가 되었습니다. 영탁은 트로트 대전뿐만 아니라 최근 케이비에스 프로그램 출연 소식으로도 많은 화제를 모았습니다. 그는 기존의 트로트 프로그램에서 활약하던 모습에서 벗어나 새로운 도전을 통해 자신만의 길을 개척해 나가고 있습니다.
영탁이 케이비에스와 협의한 새로운 프로그램 출연은 그의 커리어에 있어 중요한 전환점으로 단순히 가수로서의 활동에 그치지 않고 예능계 전반에서 입지를 다지겠다는 그의 의지를 보여줍니다. 케이비에스 측은 영탁의 출연 소식에 대해 공식적으로 밝히며 그가 가진 영향력과 무대 장악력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특히 케이비에스 관계자는 영탁이 단순한 가수가 아닌 한국 연예계에서 중요한 인물로 자리 잡았다고 언급하며 그의 선택에 대한 높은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이는 영탁이 트로트 장르를 넘어 한국 대중음악계에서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지 다시금 확인하게 하는 부분이었습니다. 영탁의 선택은 단순히 개인적인 스케줄 조정의 차원을 넘어 트로트 장르와 한국 대중음악계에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는 트로트 음악이 가진 전통적인 매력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과 실험 정신을 더해 새로운 팬층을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이는 트로트 음악의 미래를 열어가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영탁이 이끄는 방향성이 한국 음악계에 새로운 변화를 가져올 것임을 예고합니다. 영탁의 무대는 과거의 전통과 현재의 트렌드를 조화롭게 결합한 작품으로 모든 세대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음악적 다리를 제공했습니다. 그의 도전과 혁신적인 시도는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진 잠재력을 보여주었으며 이는 기존 팬뿐만 아니라 새로운 세대에게도 큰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영탁은 이천이십사 SBS 트로트 대전에서의 화려한 무대와 케이비에스 프로그램 출연 소식을 통해 트로트라는 장르를 새로운 차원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그의 노력과 열정, 그리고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도전 정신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입니다. 영탁의 음악적 여정은 단순히 한 시대의 가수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한국 대중음악의 역사를 써내려가는 중요한 순간들로 가득할 것입니다. 앞으로 영탁이 만들어갈 새로운 이야기가 무엇일지 그의 팬들과 음악 팬들 모두가 설렘과 기대 속에서 그의 다음 행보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의 열정적인 무대와 혁신적인 도전은 트로트 음악뿐만 아니라 한국 음악 전반에 걸쳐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것입니다.